안녕하세요. 8월 23일 수요일 전체 시장도 오늘은 조금 더 안 좋네요. 어제 일단 또 미국의 신용등급, 은행 쪽도 신용등급을 하락했다라는 이유로 어제 미 증시가 다우가 마이너스 0.5, 나스닥이 강보합이었고요. S&P 500 마이너스 0.28%대에서 하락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몇 개 은행 쪽에 대한 신용등급을 하락했다라고 하네요. S&P 글로벌에서. 반면에 유럽 증시는 강보합 정도에서 모두 마무리되었고요. 영국, 프랑스, 독일 모두 강보합 정도 부분이었습니다. 일단 어제 엔비디아 잠깐 쉬어갔다라고 하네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마이너스 0.93%대. 그래서 일단 미국 증시 영향이다라고 봐야 되겠죠. 오늘 일단 국내 증시도 0.2, 0.6%대에 빠지고 있고, 일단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합병 공시가 나와서 상승했던 분, 모두 반납을 했습니다. 단순하게 그죠. 합병 공시 없었다라는 수준, 까지 조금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여전히 저는 일단 합병 자체는 굉장히 큰 호재다라고 봅니다. 이게 일단 주가에 언제 반영이 될지 어떻게 반영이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여하튼 참 기대가 좀 많이 있었는데 그죠. 조금 아쉽네요. 여하튼 이게 어제 영상 올려드린 약간 지시셀 합병건 있잖아요. 그 주가 흐름이랑 그 일정이랑 그 비슷하게 흘러간다라고 하면 그 부분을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뉴욕 증시, 은행주 하락 속에 혼조 마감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어제 국제신용평가사 S&P 글로벌이 미국 은행 5곳의 신용 등급을 낮추고 일부 은행의 등급 전망도 하향 조정했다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미 증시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코로나 변이가 생겼다는 소식에 노바백스가 13.551%대 급등했다라고 하네요. 여하튼 이제 내일이죠. 제가 알기로 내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이 수요일, 내일로 알고 있는데요. 24일 날, 24일 밤 11시 반에 잭슨홀 미팅, 파월 발언. 하여튼 이번 주 가장 큰 이벤트 사항입니다. 대신증권 전망치대로 금리 인상 종료에 대한 언급이 나올지, 여하튼 그 결과 파월 발언 여부가 더 중요할 듯 하고요. 오늘 일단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일단 하락세, 2차전지, 반도체 쪽, 대부분 다 빠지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 이슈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나머지 삼성전자 정도만 강보합이고 모두 약보합 정도, 2차전지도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닥에서도 에코프로 BM이 마이너스 4%, 에코프로 2%, L&F 3% 마찬가지 빠지고 있고, 그나마 엔터주가 조금 흐름이 좋습니다. 그나마 하이브, JYP, SM 등 엔터주가 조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나머지는 모두 상태가 조금 안 좋습니다.
코액트 바이오 헬스케어 액티브 ETF 순자산 1,000억을 돌파했다라고 하네요. 이번 달 3일날 출시가 되었던 삼성 액티브 자산운용 상장 후 13일 만에 순자산 1,000억 원을 돌파해 1,058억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일단 뭐 셀트리온도 들어가 있고 그죠? 있는 상황인데 셀트리온 들어가 있고 헬스케어도 들어가 있죠. 네, 이 ETF가 담고 있는 기업 셀트리온 헬스케어 6.7%, 여기에는 셀트리온이 안 들어가 있나요? 여하튼 삼성 액티브 ETF, 예, 헬스케어 6.7%, 네, 1,000억. 제약 바이오 쪽에 대한 부분은 그죠. 전체 이제 수급이 좀 좋아지려고 하는데, 이게 우리가 셀트리온이 조금 이끌어줘야 되는 상황인데 좀 아쉽습니다. 790조 원 시장 미국에서 직판, 뭐 중남미 공략한다, 해외 직접 나간다 해서 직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직판, 셀트리온 헬스케어 직판하고 있고 그죠. LG화학, 뭐 SK바이오팜 직판 전환 중이다. 뭐 새로운 내용은 없습니다. 중남미 시장도 뭐 발굴한다. 뭐 계속 나왔던 이슈 사항이었죠. 겨우 시동 걸린 셀트리온 합병, 왜 하필 지금인가? 네, 회사 측에서는 그죠. 정말 적절한 시기였습니다. 2분기 실적 쇼크로, 네, 주가 부양을 위한 최후 카드라는 외부 평가, 네, 합병 이후 수익성 개선 여부는 우려가 되는 상황이고, 서 회장의 연이은 장밋빛 전망, 시장 의구심 여전합니다. 네, 제가 뭐 투자한 주주조차 그죠, 믿지 말라고 하니, 네, 서 회장의 말 50%만 믿으라고 하니, 주가 하락 이어지면 주식 매수 청구권 부담이 된다. 셀트리온 3사의 합병이 3년 만에 가시화되었다. 왜 굳이 이 시점에 합병이 추진되고 있냐라는 것이다. 일단은 합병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 나왔던 사항이었고요. 올 상반기 부진한 실적을 발표한 셀트리온 그룹의 주가는 또 한 번 하락기를 맞았다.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2분기 실적 안 좋았던 상황이었고요. 자사주도 했고, 서 회장, 뭐 주주들이 원했고 많은 투자자가 권유했기 때문에 합병을 진행하는 것이다. 스스로의 이해관계 때문에 합병을 추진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데 그죠. 이것도 믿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렸던 사항이었죠. 이번 합병에 대해 서 회장이 주주들에 의한 주주들을 위한 작업인 점을 강조한 만큼 주가 부양을 위한 최후의 카드를 꺼내던 것이 아니냐라는 평가가 나온다. 일반적으로 요 가능성은 그죠. 일단 주가가 뭐 최저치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니까 이번 합병은 서 회장이 셀트리온 계열사 전반의 기업가치 상승, 즉 주가 부양을 위한 최후의 수단으로 보인다. 과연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최종적으로 제약까지 3사 합병을 통해 투자자 및 주주들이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명확한지 따져봐야 된다. 네, 따져봐야죠. 현재 상황에선 최종적으로 합병이 합병되더라도 그룹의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여전히 우려 목소리가 크다. 네, 이것도 그죠. 더 봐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는 그죠. 그렇게 구체적인 일정이 안 나와서 말 그대로 조금 네, 의심스러운 상황이고, 뭐 신약 개발하겠다라는 부분.
사실 신약 개발은 물론 임상과 허가 자체가 쉽지 않다. 회사는 내년 중 두 개의 임상 중 임상 1상 개시를 계획 중이다. 가야 할 길이 많은 상황에서 서 회장이 지나치게 긍정적인 청사진만 제시하고 있다라는 지적도 나온다. 네, 제가 봤어도 그죠? 구체적인 사항 부분이 없습니다. 조금 네, 뻥튀기 된 실적. 네. 미국에서 신약 허가가 유력한 짐펜트라의 10월달 FDA 결정을 지켜봐야 된다. 램시마 SC. 2030년 전체 매출이 12조 원이라면 이 중 짐펜트라는 3조 원 이상 전망한다. 2030년 정도라면 그죠? 저는 잘하면 이 부분은 조금 가능한 수치다라고 저는 조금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말씀드렸다시피 내년에 7천억 그거는 절대로 불가능한, 절대라는 표현은 조금 그렇지만 여하튼 굉장히 네, 불가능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장 넘기 힘들다는 FDA 승인이라는 가정에 빗댄 서 회장의 장밋빛 전망에 대해서도 합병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분위기를 띄우려는 립서비스 성격이 강하다. 서 회장의 립서비스, 네, 많았죠. 네. 서 회장 합병 IR에서 합병이 승계와도 주가 부양과도 상관없는 일이라고 선수를 치긴 했지만 장밋빛 전망만 제시하다 보니 과연 주주를 위한 합병인지 의구심이 든다며 과거부터 서 회장이 공개 석상에서 하는 발언의 내용은 사실상 달라진 게 없다. 똑같죠. 뻥튀기. 이 같은 외부의 냉정한 시선은 과거 서 회장의 공헌 때문이기도 하다. 약 10년 전 서 회장 공매도에 질렸다. 회사 주식 다 팔겠다. 일단 번복하지 않겠다라는 번복했죠. 네, 요거는 그래도 조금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렉키로나. 임상 결과를 보면 4, 5일이면 몸 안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 사멸된다. 마치 코로나 상황을 종식할 수 있을 것처럼 발언했고, 네, 그죠. 물론 효과는 좋은 부분이었죠. 뭐 전국민 진단키트, 전국민, 네, 참 그것도 지금 시간 지나고 나서 보면 그죠. 복귀 이후 대규모 M&A를 진행하겠다라고 했지만 역시 성사된 건 없다. 합병의 시작과 끝, 합병의 배경과 효과, 서 회장의 발언에 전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명확한 해답을 얻는 투자들은 그리 많지 않아 보인다. 사실 셀트리온 제품 판매를 담당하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매출 구조를 고려할 때 회사 통합 이후 기존 계열사 매출의 합보다 줄어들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오래된 의구심, 여전히. 네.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의 발언들을 모아놨네요. 2013년 4월 16일 날 기자간담회 하면서 공매도 네, 때문에 그죠. 뭐 경영 못하겠다, 팔겠다라고 했던 상황이었고, 2013년 4월 18일 날 2개월 뒤에 모든 사실이 확인되고 전 주주와 국민들이 내 말이 사실인 것 같다고 인정하면 번복할 수 있다. 내 이익을 위해서는 번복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런데 번복을 했죠.
2015년 5월 10일 상황을 정리하고 보니 구태여 지분을 매각할 이유가 없어졌다. <laughs> 앞으로 지분을 매각하는 일도 없을 것이다. 2019년 1월 14일 2020년 말 경영에서 은퇴하겠다. 오너 경영보다는 CEO 체제로 갈 계획이다. 은퇴 후 경영은 전문 경영인에게 맡기고 아들에게 이사회 의장을 맡기겠다. 기우성 김형기가 어떻게 보면 전문 경영인이라고 하면 전문 경영일 수도 있겠는데, 그죠? 서 회장의 그냥 하수인 부분이죠. 2020년 1월 16일 셀트리온 그룹 내 비전 2030년 2030년까지 40조 원을 투자하겠다. 삼성 같은 앵커 기업 역할을 하겠다. 돈이 어디서 나서, 그죠? 40조를 투자합니까? 네. 참. 2021년 1월 15일 네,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주주들이 원한다면 내년이라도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을 합병하겠다. <laughs> 그게 지금 이제 2023년 8월에 되고 있습니다. 2023년 3월 28일 태풍이 불 때 가장 경력이 많은 선장이 올라와야 된다. 일시적으로 다시 선장으로 돌아왔다. 3사 합병을 추진하는 생각은 변함이 없다. 현금 여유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박스터, 바이오 사업 인수 등 M&A 관련해서는 연말에 실제로 움직이겠다. 창사 이후 지금까지 한 번도 회사 주식을 팔아본 적 없다. 요건 뭐 맞는 얘기고, 그죠? 합병 뭐 추진은 변함이 없지만 주주들이 원해서 한다라는 부분은 아니었고, 경영권 때문에 회사를 끌고 온 게 아니다. 네. 캐시카우인 바이오시밀러 비중을 60%, 신약을 40% 가져가겠다. 8월 17일 날 합병 IRL 때 합병 뒤 선택과 집중을 통한 대규모 투자로 신약 개발하겠다. M&A를 추진하겠다. 그냥 두리뭉실한 계획이죠. 몇 곳 보고 있고 의사 타진 중에 있다. 스스로의 이해관계 때문에 합병을 추진하는 게 아니다. 요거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들이 원했고 많은 투자자가 원했기 때문이다. 합병은 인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시너지를 보고 있다. 양사 합병으로 매출액과 이익 규모가 커질 것으로 확신하고 현명한 결정을 했다. 몇 년 후를 보는 것 사항이죠. 당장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이렇게 서 회장의 뭐 발언들 나왔던 상황이었고, 주식 매수 청구권 뭐 이슈 이야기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1조 원이면 충분하다. 뭐 대비책도 가지고 있다. 결국 서 회장이 말하는 대비책은 외부 자금을 끌어오거나 대출받는 방법이지 않을까 예상해본다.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규모가 커지면 회사의 인수합병 계획에도 당연히 차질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단기적으로 양사의 합병 과정에 대규모 자금이 소요되기 때문에 당장 M&A에 나서기 어렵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이 또 M&A 부분 그죠. 회사에서 이야기했던 부분은 3분기 때 가시화, 네, 4분기 때 결과물 내놓겠다라고 했는데 또 뚜껑을 열어봐야 될 듯 합니다. 네.
금융투자업계 관계자는 주식매수 청구권 한도 1조 원에서 빠져나간 금액을 기반으로 해 M&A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이마저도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는 주주가 많을수록 M&A는 어려워진다. M&A에 나서더라도 올해 5월 셀트리온이 인수를 철회한 박스 인터내셔널의 바이오파마 사업부와 같은 규모를 기대하기는 힘들다. 여기 어떻게 보면 그죠? 현실적인 부분이죠. 그렇다라고 하면 또 상대적으로 M&A 효과, 네, 그렇게 또 기대를 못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네, 참 답답합니다. 네.